네, 안녕하세요. 삼맨주식TV입니다. 이번 주 흐름이 시장 단타가 하기 힘든 그런 장입니다. 우선 미국 일정 대선에 대한 일정으로 인해서 지수가 하방이 나오면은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매매를 하는 거래량이 붙는 그런 종목들이 없고, 지수가 상승이 나타나면은 갭상승으로 인한 보유자의 영역으로 취급이 되고, 진입하고자 하는 종목들은 고점이고 거래량이 들어오다가도 눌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오늘 종목들도 추가 상승 종목들이 있다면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얘기를 한번 <clears throat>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오늘 장중에 반응 줬던 상한가 종목들 총 5종목이 전체 신규 상장주가 포함이 되는데요. 첫 번째 피플바이오입니다. 박셀바이오가 계속 상한가를 가주면서 두 번째 상한가를 두 번째로 반응을 주고 있는 피플바이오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대응을 본다는 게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 부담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분명 내일 진입을 하고 싶다 해도 진입을 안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센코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까지 또 반응을 줬었는데 오늘도 추가 상승이 나타나면서 상한가를 가져온 모습이고요. 그 다음 바이브컴퍼니입니다. 그 다음 압타머 사이언스입니다. 전체적으로 추가 상승 가능성의 분석값은 나오나 진입을 쉽게 할 만한 그런 흐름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셀레믹스도 2020년도 하반기 신규 상장주인데요. 우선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진입을 하기에는 부담이 많이 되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추가 상승의 분석값은 나타납니다. 이 종목들을 대응을 보기에는 부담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저희가 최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황으로서 현재 가장 우리기술 투자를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종목은 현재 비트코인 관련주입니다. 비트코인의 주가는 2019년도 6월 말에 고점을 재돌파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고점과 가까워지는 형태를 만들어서 오늘 장중에 상승을 이뤄낸 상황입니다. 수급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외인과 기관들이 프로그램을 동반해서 오늘 특이량의 그 일정 수량들을 전체적으로 회복을 한 상태고요. 내일도 추가 상승의 가능성인 분석값이 나옵니다. 현재 추가 상승을 나타낸다면은 전 고점까지 약 4%에서 6%에 가까운 상승 구간이 남아있고요. 내일 장중에 눌림목이 있을 수 있고요. 도치 캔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도치 캔들이란 십자 모양의 형태를 말을 하고 자리를 잡아준 다음에 전고점을 돌파를 해줄지 비트코인의 주가 형태를 확인을 한 다음에 대응을 해도 늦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내일 장중에 가파르게 상승 시에는 보유자의 영역으로 취급이 되고 현재 사조씨푸드도 추가 상승의 가능성을 자리를 잡아주고 있는 형태입니다. 현 구간이 자리를 잡아주는 구간이고 방향전환의 구간으로서 윗꼬리 일정을 오늘 보냈으니 이번 주 내일 반응을 줄 수 있고요. 다음 주에도 반응을 줄 수 있습니다. 오염수 방류에 대한 종목이고 현재 자리를 지켜주는 것으로 확인이 되면서 내일 장중에도 관심을 가져도 좋다고 보여집니다. 추가적으로 한국정보인증 말씀드리겠습니다. 12월 달에 공인인증서 폐지에 대한 일정이 예정이 돼 있어서 기준선을 향한 상승이 나타나고 있고 이 5일선 위로 자리를 유지해주는 모습으로 추가 상승의 모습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종목 선택을 좀 해드릴까 하는 종목들이 현재까지는 크게 나타나지 않고요. 시장의 테마가 명확하게 주어질 때 그때 매매를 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 상승했던 종목들 전체적으로 살펴볼 건데요. 현재까지는 상한가 종목 중에 명성 TNS는 내일 추가 상승이 나타나기 좀 힘들 것으로 보여지고 진입 안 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센코, 압타머사이언스, 피플바이오, 바이브컴퍼니, 위드텍까지 이런 종목들은 추가 상승의 분석값은 나오나 부담이 되는 자리로 취급을 하시길 바라고, 그 다음 진입 종목들이 있다면은 셀레믹스도 포함입니다.
조바이든 관련주가 갭상승을 이루면서 물량을 덜어냈다는 점을 참고를 하시고, 오성첨단 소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제이씨케미칼이 추가 상승을 나올 만한 구간이 일부 남아있고 오늘 지지를 일부 해주면서 주차를 마감한 상태입니다. 내일 장중에 약간의 눌림목 이후에 상승이 더 나올 수 있고요. 그대로 상승이 나오다가 눌릴 수 있습니다. 눌림목이 나타난다면은 진입구조가 좀 나타날 수 있고요. 상승구조가 나타난다면은 상승하고 나서 그 상승 구간들을 다 반납을 하지 않는지 살펴보시면서 종목 진입이 가능할 겁니다. AMP도 현재 추가 상승 구간이 남아있으나 이 종목은 현재 눌린 구간이 워낙에 많이 차지를 해줘서 진입하기에는 부담이 되는 자리고 주도 수급은 외인으로 나타납니다. 그 다음 서한도 볼 겁니다. 서한은 현재 오늘 장중에 수익을 챙겼던 종목인데 내일 자리를 유지를 해주고 이 상태에서 지지가 된 다음에 지지라인을 형성을 하고 단기적인 박스권을 만든다면은 추가 상승을 이뤄낼 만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 다음 아가방 컴퍼니가 오늘 장중에 반응을 줬었는데요. 이 종목은 우선 개별적인 호재로 인해서 상승을 이뤄낸 상황입니다. 현재 중국에서 속보가 나타났는데 <clears throat> 5개년 그 계획에서 가족계획 표현을 뺐습니다. 그래서 한 가구에 세 자녀가 가능해질까 하는 속보로 인해서 반응을 줬었고요. 이에 대한 종목들은 아가방 컴퍼니와 제로투세븐, 토박스코리아, 손오공이 있습니다. 그 다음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추가 상승 종목이 생각보다 많이 나타나지 않고 현재 삼맨주식 채널에서는 코스모신소재를 좀 관심있게 보고 있습니다. 코스모신소재는 현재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분석값이 남아있고 오늘 장중에 일부 익절을 하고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이사항으로서는 기관계의 유입 수량들이 이틀 연속으로 지속이 되고 있고 외인들도 오늘 장중에 진입이 된 상황입니다. 파란 구름대를 벗어나서 위로 자리를 주차를 해준다면은 15,500원에 유지가 되면서 추가 상승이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까지 나눠진다고 보여집니다.
장중 수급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지 확인이 된 상황으로 그 상황이 됐을 때 진입구조가 나타나고, 이러한 부분은 방송에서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추가 상승 종목을 볼 건데요. 우선은 엘앤케이바이오도 포함입니다. 이 종목도 현재 전고점을 돌파를 해준 상황이고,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내일 도치캔들이 나타날 수 있고, 눌림목이 있다면은 반등 때 수익 구간이 나타날 수 있는 구조로 적용이 됩니다. 도치캔들이란 십자 형태를 말하는데요. 내일 도치캔들이 나타날 수 있고, 추가 상승이 가파르게 나타난다면은 그 상승의 구간이 유지가 되고 13,000원이 돌파가 잘 됐을 때 그때 진입구조도 나타납니다. 현재 거래대금이 일부 잘 나타난 상황으로서 내일 추가 상승의 가능성도 유효하다 보여지고, 엘앤케이바이오 관심 종목으로 대응하셔도 좋겠습니다. 현재까지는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그나마 무난하게 채워지는 게 우리기술 투자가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유니온 머티리얼이 현재 눌림목이 강하게 나타났는데 어떻게 보면 과대낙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 이 종목이 121선을 지지를 한 상태로 유지가 되다 보니까 보유자분들은 이렇게 눌림목이 나타났을 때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충분히 유효하니 매집을 할 수 있는 구조도 적용이 되시길 바라고, 단기적인 분석값으로서는 당장의 추가 상승 가능성은 분석값은 아직은 나오지 않습니다. 허나 121선이 유효가 되면서 지지라인은 유효로 적용이 됐을 때 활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한화솔루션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종목도 어떻게 보면 조바이든 관련주로 취급이 되고, 특이사항이 있다면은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외국인 프로그램이 진입이 되면서 내일도 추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눌림목을 좋아하는 편이고요. 눌림목이 있고 47,250원이 지지가 된 후에 상승이 나온다면은 오늘 고점인 49,300원이 쉽게 돌파가 될 때 돌파 매매가 가능한 시점이기도 하고, 거래량의 유입이 지속적으로 된다면은 돌파가 되기 전에 미리 진입을 해서 수익 구조를 챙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 구간을 놓쳤다면은 55,000원의 구간도 있기 때문에 서두르지 말고 대기를 하다가 오늘 장중에 거래량이 평소보다 다릅니다 하는 판단이 섰을 때 시간대별로 분할을 계산을 해서 지속될 경우에 반응이 더 나올 수 있겠다 판단이 든다면은 55,000원 돌파 구간 전에 미리 진입을 해서 돌파 성공 시 수익 실현을 극대화를 해서 잘 하시면 되고, 돌파가 쉽게 나오지 않는다면은 평균 단가 대응을 해서 자산을 지키는 중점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추가 상승의 종목들을 미리 선정을 해드렸고, 다음 주까지 종목들 본다면은 우선은 일정상의 종목들 위주로 보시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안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